이천십팔 년 QLED TV 알기 쉬운 점검 가이드. 티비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는 전원 코드의 연결 부위가 헐거워졌거나 콘센트의 연결 부위 불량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먼저 티비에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TV 하단에 있는 LED 램프를 확인해 주세요. LED 램프는 하단 중앙 밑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램프가 꺼져 있는 경우에는 원 커넥트와 티비를 재연결해 주세요. 에이오씨 케이블을 티비와 원 커넥트에서 분리 후 조립해 주세요. 원 커넥트의 전원 코드도 재연결해 주세요. 만약 절전형 콘센트에 연결되어 있다면 상시 전원 콘센트에 연결해 주세요. LED 램프가 켜져 있는 경우에는 티비가 대기 상태에 있는 경우이니 리모컨으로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LED 램프는 하단 중앙 밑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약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눌러도 램프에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리모컨의 건전지가 소모된 것이니 새 건전지로 교체해주세요.